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 중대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일주일 동안 미국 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가운데 무려 칠십삼 점 이 퍼센트가 오미크론 감염으로 드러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보다 오미크론 변이가 확실한 우세종으로 자리매김한 것인데요. 미국에서 오미크론의 유입이 보고된 것이 지난 십이월 일일인데 불과 이 주 남짓 만에 기존의 델타 변이를 제치고 우세종이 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오미크론의 전염력이 강하다는 뜻이죠. 이로 인해 앤서니 파우치 엔아이에이아이디 소장은 오미크론의 전염력이 치명적인 수준이다. 아직까지 백신을 맞지 않은 국민들에게 다시 한번 백신 접종을 촉구하는 바이다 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또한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역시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십이월 이십일일 코로나십구 관련 대국민 연설을 하겠다 예고했습니다. 락다운 조치를 취하려는 것은 아니다. 백신 접종과 검사 확대에 대한 조처를 설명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라는 예고가 있긴 했지만 사람들의 공포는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보다 앞서 오미크론이 빠르게 확산되기 시작한 영국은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가 긴급회의를 열어 크리스마스 이후 이 주 동안 실내 모임을 금지하는 등의 강화된 방역 조치를 할 것이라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럽의 또 다른 지역인 네덜란드, 덴마크, 스위스 등 본격적인 셧다운 조치를 발령하여 코로나십구 확산 초기의 모습으로 회귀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를 보고 일부 네티즌들은 미국과 유럽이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지나친 수준으로 방역을 펼친다며 의아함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얼마 전 오미크론 변이가 가장 빠른 속도로 확산됐던 남아공에서 나온 연구 결과를 접했기 때문인데요. 오미크론 변이가 남아공에서 확산되기 시작한 후 오미크론 변이는 가공할 속도로 기존의 변이종을 누르고 남아공 내 우세 변이로 등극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루 최대 사만 명의 확진자를 쏟아내며 오미크론의 전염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몸소 증명하였죠. 하지만 이와 반대로 남아공의 사망자 통계를 보면 폭증하는 확진자의 수에 비해서 사망자 수는 그다지 유의미하게 증가하지 않는 것이 보입니다. 이것은 오미크론 변이의 치명률이 높지 않다는 뜻으로 오미크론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풍토병으로 진화하여 일반적인 감기 혹은 독감처럼 인간에게 그렇게 치명적인 수준이 되지 않는 인간과 공존하는 길을 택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라는 일부 전문가들의 주장에 힘을 실어주는 현상입니다. 심지어 남아공 보건국의 발표에 따르면 오미크론 출현 전에는 입원율이 십구 퍼센트였는데 오미크론 이후에는 일 점 칠 퍼센트로 떨어졌다. 입원 환자 대부분 경미한 증상만 보이고 있다 라고 하는데요. 사망자도 적고 입원 환자도 적으니 오미크론은 정말로 코로나십구의 종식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수도 있다는 말에는 일리가 있죠. 다른 국가들 역시 남아공에서의 추이를 보고서는 긴장을 하며 사태를 주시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이 심각한 상태로 번지지는 않을 것이라는 믿음을 마음속 한켠에 붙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고려하지 못했던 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남아공의 인구 피라미드입니다. 영 세부터 삼십 대까지 인구수가 가장 많은 가장 이상적인 인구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구 고령화가 진행되어 장년층과 노년층이 더 많은 선진국들과는 처음부터 비교 대상이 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오미크론 변이로 인해 사망할 수 있는 커트라인과 사망은 하지 않더라도 중환자실에 입원할 수 있는 커트라인을 다음의 눈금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확실히 이전과 비교했을 때에는 오미크론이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기도 입원시키기에도 커트라인이 높죠. 기존의 코로나가 어느 정도 청년층도 입원시킬 수 있을 만큼 독성이 있었던 것에 비해 오미크론은 청년층을 입원시킬 정도로 독성이 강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장년 노년층에게 있어서는 오미크론 변이 역시 그들을 입원시킬 수 있을 만큼의 독성은 있다는 것인데요. 이게 매우 큰 문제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오미크론 변이의 전염력이 델타 변이에 비해 최소 서너 배 강하다는 것은 어느 정도 확실해진 사실인데, 그렇다면 이 오미크론 변이가 장년 노년층이 인구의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선진국에서 퍼지게 된다면 이것이 가져올 파장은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정말 아이러니한 사실이지만 미처 손을 쓰기도 전에 사망하면 단지 그것으로 끝입니다. 하지만 죽을 정도로 치명적이지는 않으면서도 병원에 입원시켜야 할 만큼의 독성이 있다면 그 사회가 지닌 의료 인프라의 한계를 시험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마치 전쟁이 벌어졌을 때 적군을 사살시킨다면 단지 한 명만의 전력을 떨어뜨릴 뿐이지만 부상병을 발생시킨다면 그 부상병을 도와줘야 하는 추가 병력 최소 두 명으로 인해 총 세 명 이상의 전력 손실을 일으키기 때문에 수많은 지뢰가 사살보다 국지적인 부상을 목표로 하는 것과 똑같죠. 의료 인프라를 풀가동시켜 어찌저찌 코로나 환자는 다 받는다 하더라도 코로나 이외의 환자들을 수용시킬 여력이 없어 의료 붕괴가 일어나는 것 또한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의료진들도 기계가 아닌 사람이기 때문에 지나친 업무 강도로 이들이 나가떨어지는 것 역시 치명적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한국을 비롯한 수많은 선진국들은 아무리 오미크론의 치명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더라도 이것이 통제 불가능할 수준으로 확산되는 것을 방치하기보다 최대한 억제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의료 인프라로 최대한 많은 국민들의 생명을 보장하고자 하는 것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고통받고 있는 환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에어 앰뷸런스도 적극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달리 의료 인프라가 충분히 갖춰져 있지 않은 일부 개발도상국들은 자국민들만으로도 병원이 포화 상태를 넘긴 지 오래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외국인 환자가 발생하게 된다면 그들의 입원 우선순위는 한참 뒤로 밀리겠죠. 한국은 이렇게 해외에서 의료 사각지대에 놓여 생명권을 보장받지 못하는 우리 국민들을 위해 작년부터 에어 앰뷸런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인공호흡기 등으로 비상상황에 대처할 능력이 있는 고가의 에어 앰뷸런스를 각 국가에 급파시켜 현지에서 외화벌이를 하던 우리 국민을 한국으로 호송해오는 거죠. 가장 최근에도 에어 앰뷸런스를 파견함으로써 소중한 우리 국민의 목숨을 살린 사례가 있어 네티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중국의 뒤를 이을 세계 공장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하게 인구 피라미드는 의외로 고령화의 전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대, 이십 대 인구수는 홀쭉한 것에 비해 삼십 대 이후의 인구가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 이대로라면 베트남 역시 고령화 사회가 되는 것은 시간 문제이죠. 하지만 고령화로 접어드는 사회 구조가 무색하게 그들의 의료 인프라는 여전히 후진국 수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작년 중순 코로나 종식을 선언했지만 요즘 베트남의 코로나 확산 속도는 매일 최고 기록을 경신하며 찬밥 더운밥 가릴 여유도 없었던 상황에 어쩔 수 없이 받아들였던 중국산 백신은 말 그대로 물백신으로 아무런 효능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꼴의 백신이라고 아나필락시스 쇼크 등을 일으켜 애꿎은 사망자만 발생시키는 최악의 상황을 맞이했는데요. 결국 그들은 중국산 백신의 접종을 긴급 중단시켰죠. 베트남에서 코로나는 이미 종식되었다. 백신을 접종했다는 두 가지 무기로 코로나에 대해 안일한 마음을 가졌던 그들은 이것을 그대로 부메랑으로 맞았습니다. 이제 어느 곳에도 기댈 구석이 없어진 베트남은 열악한 그들의 의료 인프라에 모든 것을 걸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베트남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건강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들의 올바른 권리를 행사할 수 있을 리가 만무하겠죠. 베트남에서 의료 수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기업 한세실업 역시 이러한 문제점에 봉착했습니다. 최근 전해진 소식에 따르면 한세실업의 현지 공장에서 근무하는 한국인 직원 A씨가 기숙사에 쓰러져 있는 것을 동료 직원이 발견하여 인근 병원으로 긴급 호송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이 병원은 말 그대로 동네 병원이었기 때문에 그를 처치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었는데요. 뇌출혈이 의심된다는 의사의 소견에 곧장 호치민에서 뇌수술로 가장 알려진 쩌라이 병원으로 이동했지만 앞서 설명된 것처럼 이미 베트남의 대형 병원은 자국민 수요로 인해 당장 처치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병원에 들어가기도 전에 문전박대를 당해버렸죠. 그런데 이때부터 이 직원을 살리기 위한 한세실업 사측의 발빠른 대응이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회사는 병원에서 문전박대를 당하자 곧바로 대한민국 영사관과 현지 한인회 등에 연락하여 최대한 빨리 긴급수술을 받을 방도를 마련해달라 사정했습니다. 연락을 받은 대한민국 영사관은 외교 채널을 가동했고 현지 한인회 역시 병원에 맞닿아 있는 인맥을 발휘하여 그가 긴급수술을 받을 수 있게끔 입김을 넣었는데요. 물론 먼저 온 환자들보다 빠른 처치를 받는다는 것이 한편으로는 불공평하다고 받아들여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날 대기하고 있는 수많은 환자들은 경미한 코로나 증상을 갖고 있을 뿐임에도 자국민이라는 이유로 무조건적인 우선순위를 받은 상태였죠. 할 수만 있다면 지금 당장 수술을 하지 않을 시 목숨에 위협이 생기는 이를 살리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것은 인륜적으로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영사관과 현지 한인회의 노력으로 결국 해당 병원에서는 A씨에 대한 수술에 들어가 주겠다 말하였고 A씨는 무사히 수술을 마쳐 고비는 넘길 수 있게 되었는데요. 산 넘어 산이라 하듯 A씨는 정말로 고비만 넘겼을 뿐 앞으로 쌓여있는 문제 역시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대수술을 진행한 만큼 회복과 재활도 필수였는데 현지 병원에서는 그것만큼은 A씨에게 양보할 수 없다 말한 것이죠. 이미 코로나십구 환자들로 인해 중환자 병상이 모두 차버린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 측에서도 그것을 억지로 요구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한세실업은 긴급히 임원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짧은 회의를 거쳐 그들이 다다른 결론은 에어 앰뷸런스를 이용하여 A씨를 한국으로 후송한다였는데요. 약 일억 이천만 원에 달하는 에어 앰뷸런스 이용료도 전액 회사가 부담하기로 결정을 마쳤습니다. 덕분에 큰 걱정 없이 한국에 귀국할 수 있었던 A씨는 무사히 한국의 병원에 입원하여 가족들 곁에서 안정을 취하며 회복 중에 있다고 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모든 책임을 다하는 모습에 국내 네티즌들은 훈훈하다, 이게 정말 가족 같은 회사지라며 열렬한 환호를 보내고 있는데요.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이 소식을 접한 일부 베트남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그들은 아무리 급한 수술이었다고 한들 자국민들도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데 한국인을 우선적으로 처치해준 것은 이해하기 어렵다. 우선순위의 프리미엄으로 최소 열 배의 병원비는 청구해야 한다. 한국인을 수술하는 동안 베트남 국민들이 진료를 받지 못하였으니 병원 측은 해당 한국 회사든 한국 정부든 청구서를 보내 정당한 비용을 지불받아야 할 것이다. 에어 앰뷸런스라니 사치가 심하다. 그렇게 돈 많다고 잘난 척 할 거면 병원비나 많이 내라 라며 부정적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책임을 다한 회사, 국민의 생명을 보호한 정부, 이웃 간의 정을 실천한 현지 한인사회, 사람의 목숨을 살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제일의 가치를 몸소 실천한 현지 병원까지 오직 훈훈한 소식으로만 마무리될 수 있었던 이 사건은 베트남 네티즌들의 딴지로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이러한 베트남 네티즌들의 댓글을 본 국내 네티즌들은 당연히 좋은 반응을 보일 수 없습니다. 쟤네는 정말로 우리가 돈줄로만 보이는 건가? 특히나 한 달 전 국내 언론에서 크게 다루었던 베트남의 한국인 대상 비자 갑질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한국인으로부터 돈을 뜯는 데만 혈안이 그들의 모습을 보고 분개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요. 베트남 현지에서 대기업 혹은 중견기업의 밑에서 하청 업무를 처리하는 소규모 기업 소속 직원들은 베트남 공산당 특유의 성과주의 때문에 다른 대기업의 주재원들처럼 노동비자를 쉽게 받을 수 없습니다. 때문에 이들에게 주어진 선택지는 오직 상용 비자뿐인데 상용 비자는 연 단위로 갱신 의무를 지니는 다른 비자들과 달리 일 개월 혹은 삼 개월의 짧은 갱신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업무가 온라인으로 처리 가능한 우리나라와 달리 베트남은 오로지 대상자가 관공서에 직접 가서 민원을 처리해 비자를 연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들의 불편함은 이만저만이 아니죠. 그런데 문제는 베트남의 관공서에서 대놓고 한국인들을 차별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멀쩡히 보증회사로부터 서류를 완벽하게 준비하여 상용 비자 연장 서류를 관공서에 제출해도 업무를 처리할 공무원들이 출근을 안 해 행정처리가 불가하다라는 답신과 함께 서류가 일괄 반송된 것인데요. 당장 비자 연장을 하지 않으면 불법 체류자가 되는 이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적으면 백만 원, 많으면 삼백만 원을 현지 브로커들에게 지불해가며 살길을 모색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렇게 뒷돈이 들어가자 출근하지 않았던 담당 공무원들은 갑자기 출근을 하여 한국인들의 상용 비자 연장 업무를 일사천리로 해결해줬단 거죠.
대놓고 돈 많은 한국인이니 돈을 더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임기응변을 하지 않고 무작정 현지 공무원들을 기다렸던 한국인들은 귀책 사유가 관공서에 있으므로 당연히 알아서 재접수해줄 것이라고 생각하며 서류를 다시 보냈는데 관공서가 이들에게 보낸 것은 오직 거주기한 초과 벌금 고지서였습니다. 약 이십만 원의 벌금을 내고 당장 베트남을 떠나라는 것이었는데요. 이로 인해 실랑이를 벌인 현지 회사 직원들, 영세 상공인들은 결코 적지 않지만 며칠간의 고군분투 끝에 이들이 내린 결론은 하나같이 포기하는 게 가장 빠르다였습니다. 그리고 벌금을 내고 한국으로 출국하겠다는 한국인들을 향해서도 베트남 당국은 출국 사유를 명확하게 제시하라며 추궁했고 최초 입국 허가서 등의 쓰잘데기 없는 추가 서류까지 요구할 정도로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최고의 강도로 한국인을 괴롭혔습니다. 모든 서류 제출과 벌금 납부가 끝난 후 오 일의 기간이 지났는데도 담당자는 한국인을 앞에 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그것을 지켜보던 한국인이 그제서야 아, 돈 달라는 소리구나 라는 것을 깨달아 오백만 동을 찔러주니 비로소 출국 비자를 수령할 수 있었다고 하죠. 이러한 사실을 베트남 지인들에게 털어놓아도 그들은 어차피 한국인들은 그 돈 한 달이면 벌지 않아? 더럽더라도 그냥 내고 가는 게 마음 편하다라며 심드렁한 반응을 보일 뿐이었다고 합니다. 애초에 그들은 한국인을 돈줄 그 이상 그 이하로도 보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지난 십사 일 한국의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베트남 정보통신부와 우편 분야 및 파이브지 등 정보통신기술 협력을 강화할 것을 약속하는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을 알렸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우리가 앞서고 있는 만큼 이 엠오유는 단지 우리가 베트남에 자본을 투자하여 그들의 기술을 발전시켜주는 것에 불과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베트남 사람들에게 이렇게 무시를 당하면서도 그들에게 투자를 해야 하는지, 베트남이 그렇게 대체 불가능한 국가인지, 우리가 그렇게 아쉬운 처지인지 의문을 제기하며 베트남과의 관계를 재고해봐야 한다는 네티즌들의 문제 제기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